예비고1. <clears throat> 자, 천일문 입문. 천일문 기본이죠. 천일문 기본. 자, 우리 방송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에 이어서 주어와 동사의 이해에 대한 부분 우리 쭉 갖고 있죠. 자, 복습 간단하게 하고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와 동사의 이해. 그러니까 결국 형식 얘기인데 1형식부터 5형식까지. 1형식부터 5형식까지. 자, 우리가 오프라인 시간에 3형식까지 간단하게 정리를 했었습니다. 요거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정리하고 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전 시간에 했던 얘기 중에 가장 중요한 거 몇 가지만 복습을 해보자고요. 문장의 주요 4대 요소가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라고 얘기했고 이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누가 뭐라고 해도 동사다. 자, 기억나지? 자, 동사에 대해서는 우리 챕터 3에서 다시 한번 굉장히 심도 깊게 이야기를 할 것이다. 그럼 일단 주어, 목적어, 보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주어, 목적어, 보어가 될 수 있는 게 뭐라고 했니? 문장 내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가 될 수 있는 건 명사나 대명사다. 기억나시죠? 자, 명사나 대명사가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올 수 있습니다. 근데 얘네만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다면 문장이 굉장히 단순해질 거야. 그래서 자, 얘네들이 뭐 된다고 했니? 이른바 확장된다고 했죠? 파란색은 어떤 게 예쁠까? 확장된다. 자, 그래서 이른바 이걸 명사 확장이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자대고 이쁘게 저는 표시를 해볼게요. 니네들도 이거 필기 자대고 이쁘게 해라 따로. 물론 대본은 제가 이메일로 보내드릴 겁니다. 거기 대본에다가 출력해서 여러분들이 각자 필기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죠. 자, 명사가 확장되면 구의 형태를 띈 거 두 가지가 나온다. 자, 첫 번째가 뭐였었니? 바로 to부정사가 있었죠. 부정사 구는 문장 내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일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가 뭐였어? 그렇지. Ing. 선생님 수업에서 ing는 뭐라고 했냐? 동명사다. 이 동명사 구는 문장 내에서 역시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구가 더 확장되면 뭐가 된다고 배웠습니까? 절이 된다라고 배웠었죠. 그죠? 여러분들도 똑같이 필기하시면 돼요. 대본에다가. 자, 절의 형태로 된 명사 확장 우선 세 가지만 공부해보자. 첫 번째가 우리 그 유명한 관계대명사 what절이 있습니다. 관계대명사 what절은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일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기본 문법 설명 시간에 뭐 단문, 중문, 복문하면서 등위 접속사, 종속 접속사 얘기했었죠. 그 종속 접속사 중에서 굉장히 종속 접속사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유독 딱 세 가지죠. That, if, whether.
이 세 녀석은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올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기에서 굳이 뭐 번역을 하자면 that은 뭐라고 했냐? that은 은, 는 정도로 번역하면 된다고 했죠. 은 또는 는 정도로 번역하면 되고 if나 whether는 우리 알다시피 뭐뭐인지 아닌지 이렇게 번역하자. 자, 마지막 하나가 뭐였었어? 바로 의문사절. 의문사절. 이른바 요걸 우리가 간접 의문문이라고 했었죠. 간접 의문문. 자, 이렇게 명사나 대명사가 확장되면 구나 절의 형태를 띠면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요 녀석들이 사용될 수 있다. 자, 얘네들은 구분할 때 어떻게 한다고 했냐? 부정사 구나 동명사 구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였을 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목적어 자리에 사용됐을 때 다시 한번 나올 거예요. 목적어 자리에 쓰였을 때, 자, 구의 형태로 된 명사 확장 얘기를 다시 한번 할 거다. 그건 차제하고 뒤에 또 한번 얘기할 거니까 이 명사, 대명사 확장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수식어구가 붙을 수 있다라고 했었지. 물론 지금 주어, 목적어, 보어 얘기를 하는 거지만 거기에 덧붙여서 수식어구까지. 자, 이 명사나 대명사를 수식해 줄 수 있는 건 우리 알다시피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이러한 형용사 자체도 확장이 될 수 있다라고 했죠. 얘네도 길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얘도 자대고 밑줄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형용사 확장. 자, 이런 형용사 확장도 자, 당연히 얘가 형용사기 때문에 뭘 꾸며줄 수 있다? 명사, 명사 확장을 꾸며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구의 형태로 된 거 쭉 나열해 보면 자, 첫 번째 현재 분사 doing 있었습니다. 현재 분사 doing. 두 번째 과거 분사 done이 있었죠. 과거 분사 done도 자, 형용사처럼 명사나 명사 확장을 꾸며줄 수 있었다. 세 번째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있었죠. 자, 네 번째 전치사구라는 게 있습니다. 전치사구. 다섯 번째 긴 형용사구. 자, 마지막 여섯 번째 컴마 컴마 안에 있는 동격이 역시 자, 구의 형태로 된 형용사 확장 또는 하이픈 안에 있는 자, 동격이 형용사 확장이 될 수 있었어요. 요 여섯 가지죠? 얘네들 줄로 묶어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줄로 이렇게 이쁘게 하나, 됐죠? 이렇게 여섯 가지가 구의 형태로 된 형용사 확장이다. 우리 다 수업 시간에 필기했던 거지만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도록 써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형용사를 또 꾸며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었니? 마지막으로 부사가 있었죠. 그래요. 부사 역시 확장이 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부사가 확장되면 얘도 형용사 확장을 꾸며줄 수 있었죠. 이렇게. 자, 부사가 확장되면 구의 형태를 띠면서 세 가지만 알아두시면 된다. 첫 번째가 전치사구가 있었다. 전치사구. 두 번째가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 있었고요. 마지막 세 번째가 자, 분사구문이라는 게 있었죠. 그래서 자, 구의 형태로 된 부사 확장은 지구상에 이렇게 세 가지가 존재한다. 세 가지가 존재한다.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뭐가 나오는 거니? 바로 동사가 나오는 거야. verb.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요. 주어만 이만큼 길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목적어도 이만큼 길어질 수 있고 보어도 이만큼 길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이론적으로. 자, 절의 형태로 된 형용사 확장을 빼먹었네요. 그죠? 자, 여기 밑에다가 같이 좀 필기할게요. 구의 형태로 된 형용사 확장이 있었고 절의 형태로 된 형용사 확장이 있었는데 여기는 세 가지가 있다. 첫 번째, 관계대명사절. 관계대명사절은 형용사절이죠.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준다. 자, 이런 역할을 또 하는 게 바로 관계부사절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관계부사절이라는 게 있다. 마지막 하나, 자, 동격절의 that이 있습니다. 동격절의 that. 근데 관계대명사절이나 관계부사절은 형용사절 맞지만 요 동격절은 문법적으로는 일단 명사절에 해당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일단 확장되는 거니까 얘도 이렇게 줄로 묶어 놓겠습니다. 묶어서 줄이 좀 삐뚤어졌네요. 니네가 알아서 제대로 표시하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자, 주어가 될 수 있는 게 명사확장 구와 절의 형태로 된 거 이렇게 다섯 가지. 자, 절의 형태로 된 거, 형용사 확장 구의 형태로 된 거 여섯 가지, 절의 형태로 된 거 세 가지. 그다음 부사 확장 구의 형태로 된 거 세 가지까지 해가지고 요거 전체가 하나의 세트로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다라고 했죠. 그 다음에 이제 동사가 오는 겁니다. 자, 그 밑으로 물론 이제 또 부연 설명할 때 이쪽으로 다시 올라오겠지만 복습하는 부분이니까 일형식은 좀 간단하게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완전 자동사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일형식이라고 이렇게 할게요. 일형식. 뭐 다른 거 중요한 거 없으니까요. 있는 것들 내용 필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형식 동사를 완전 자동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어의 유무에 따라서 완전, 불완전을 나눈다라고 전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어가 없어도 완전하고 목적어가 없으니까 자동사다. 그러니까 이 녀석은 성질이 완전 자동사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거죠. 자, 주어 동사만으로 완전한 문장을 만든다. 자, 실제 문장에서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 등의 부사구를 수반해서 많이 길어질 수가 있으며 가장 대표적인 일형식 완전 자동사는 요 네 가지 정도, live, lie, stay, stand 이런 네 가지 정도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예문은 여러분들이 쭉 보시면 되는데 일형식에서 주의해야 될 것 특히 이런 거죠. appear, disappear 같은 것들. 자, 얘네들은 뭐 fly도 마찬가지고요. go도 있죠. stand, lay 같은 이런 자동사들은 이렇게만 필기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사들은 원칙적으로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수동태가 불가능해요. 수동태 문장 불가. 수동태 문장이 사용 불가하다. 수동태 문장 사용 불가. 자, 이렇게만 하나 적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주어 동사의 가장 간단한 문장 구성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 이런 일형식의 동사는 완전 자동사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불완전 자동사 말 그대로 이형식 문장 되겠죠. 이형식. 자, 불완전 자동사는 주어, 동사, 주격, 보어죠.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의 구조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를 필요로 하므로 불완전 자동사라고 부릅니다. 불완전 자동사. 자가 이렇게 삐뚤어지냐. 수평을 유지하거라. 이렇게. 보어가 있어야 되는 것들을 오히려 불완전하다라고 하죠. 보어가 없으면 불완전하니까. 목적어가 없으니까 자동사고요. 이 불완전 자동사, 학생들이 그런 얘기 많이 물어봐요. 선생님, 학년이 올라가면서 오히려 고2나 고3이 됐는데 자동사, 타동사 구별 때문에 참 어려워요 라고 얘기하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수능 영역에서 자동사는 아까 일형식 문장에서 얘기했던 단어 4개 정도하고 지금 여기 형광펜 따로 칠해보자. 지금 얘기하는 한 열댓 개의 단어만 알아두시면 얘네들이 자동사로 쓰이도록 약속이 되어 있는 것들입니다. 자, 상태나 유지를 나타내는 be, lie, sit, stand, stay, keep, remain 같은 동사들은 자동사로 사용됩니다. 주로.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는 become, come, get, go, grow, fall, run, turn 얘네들도 자, 역시 자동사로 사용되고요. 마지막 세 번째. 자, 인지동사, 상태동사, 감각동사라고 하는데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지각동사예요. 지각동사는 이 형식으로도 사용될 수 있다. 일단 여기다 이렇게 써놓겠습니다. 요로 세 번째 요러한 지각동사는 우리 수능 영어에서는 2형식 아니면 5형식으로 사용된다. 5형식으로 사용된다. 그래서 특히 상태 유지. 자, 어떤 색깔로 해놔야 될까? 이 색깔로 할까요? 좀 두껍게. 두껍게. 자, 상태 유지. 에휴, 이 지우는 거네. 이런 제기랄. 미안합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되냐? 좀 얇게 해가지고, 자, 그냥 줄로 쳐보겠습니다. 상태 유지를 나타내거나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는 몇 개 되지도 않죠? 그죠? 요 14개 되는 요 동사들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놓으시면 자동사, 타동사 구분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것이다. 자, 그 밑에 빈칸 하나 있네요. 이 형식 불완전 자동사의 보어는 번역될 때 부사적으로 번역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나라에서 부사는 뭐뭐하게라고 번역이 되죠. 부사적으로 옮겨진다. 밑줄 한번 쳐볼게요. 자, 이 형식의 보어는 부사적으로 번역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얘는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주는 형용사적 성질을 가져야 하기 때문에 여기에는 형용사를 쓴다. 형용사를 사용한다. 자, 그래서 you should keep. 자, 이때 keep이 불완전 자동사로 쓰인 거야. 자, 지켜야 돼, 유지해야 돼. 뭐를? 조용한 상태를 유지해야죠. 조용하게 있어야 돼. 우리말로는 꼭 부사처럼 번역이 되더라도 quietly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quiet 해야 된다는 거죠. 또 불완전 자동사는 우리말로 수동태처럼 옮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 얘는 목적어가 없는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수동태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수동태로 사용되지 않는다. 그래서 she looks happy with her doll. 인형을 가지고 있는 그녀는 행복해 보인다. 그죠? 인형이 그녀를 행복하게 해줬으니까 수동 같지만 is looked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자동사기 때문에 is looked 이렇게 쓰면 아니 된다.
자, 됐고요. 일단 이렇게 그 인코딩 시간이 있기 때문에 15분, 20분 안쪽으로 이렇게 강의를 끊어서 녹음해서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뒤에 것도 연달아서 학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십시오.